동주야.
왜?
야, 엄마 차키랑
응?
엄마 지갑, 엄마 핸드폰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나는 한 번에 이렇게 나가지 못하고 맨날 뭐 이렇게 찾아요. 엄마 핸드폰이랑 여기 있는 카드를 가져가야 돼. 가자.
카드 어디다 뒀지? 핸드폰 어디다 뒀지? 어? 나 대본 어디 갔지? 막 이런 식으로 자꾸 깜빡깜빡 거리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엄마는 항상 바쁠 때 하나에 못 집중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 되는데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이러고 약간 머리에 막 한 100명이 사는 듯한 그런 막 몸짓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없다. 어디 갔지?
뭐, 핸드폰 잃어버렸어?
아니, 핸드폰은 찾았고 카드 여기 있다. 카드 가져가고 지갑에 돈이 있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만있어 봐. 나 지갑에 돈 없다. 잠깐 지갑 돈 갖고 와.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운동 될 것 같은데.
한 번에 나가지 못하니까. 예. 나는 가방을 바꾸면 안 돼. 그냥 하나만 쭉 들어야 되는데.
아, 어머니.
잠깐만. 빵 가져가야지. 차에서 먹을 거. 빵 가져가고.
동주 표정 봐.
닥달 안 하고 그래도 기다리고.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어서.
안 시킨 게 어디야. <laughs> 주영이가 운동하러 갔었을 때 데리러 가야 되는데 제가 또 까먹고 있는 거여서 헉, 주영 엄마 지금 갈게 막 했더니 괜찮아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laughs> 천천히 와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하도 이제 제가 그러니까 약간 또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가 괜찮은 거 맞나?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불 꺼.
불 꺼야 되는데. 가자.
껐어?
여기 섞어. 저희 아이들이 해외 봉사 갔었어요. 일주일 동안.
오, 그래요?
해외?
예. 근데 이제 동주는 지금 한 4년째인가?
멋지다, 애들.
예, 굉장히 계속 가고 있고 주영이는 처음 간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는 둘 다 일주일 동안 없으니까.
셋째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셋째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럼 아이들 아빠하고 우리 결혼했어요를 찍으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건 아니고 뭐 둘이 영화도 보고.
아,
진짜?
예.
진짜?
너무 좋았겠다.
오, 금쪽 같은 시간을 보내셨네요.
그래도 또 아이들이 없으니까 허전하고 좀 보고 싶기도 하고, 예. 잠깐은 좋더라고요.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어, 그쵸?
네.
이게 뭐 자유로울 것 같은데도 막상 아이들이 없으면 또 막 신경 잘 있는지 뭐 어떻게 뭐 지내는지 그게 엄마인 것 같아 지금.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가서 이제 보고 느낀 게 옛날에 있었지만 동주 같은 경우는 첫 해 가서 보고 굉장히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는 것도 너무 좋고 아이들도 뭔가 땀 흘려서 힘써서 뭔가 애써 도와주거나 애써 하는 게 뭐 그런 보람도 느껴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주영이가 여기 있으려나?
있을까나? 있어?
주영아, 얼른 타.
추워!
추웠지?
아우, 전날 추웠어요.
어머, 어머.
<laughs>
미안.
아, 추워!
문도 안 열려 이제.
추워, 추워. 야, 니네 이거 먹어. 이거 샌드위치, 맛있는 샌드위치. 하나씩 나눠 먹어.
하나씩? 여기 안에 하나씩 있어?
그게 반 잘라져 있어. 사이좋게 나눠 드세요. 나눠 먹는 거.
음식을 나눠 먹어?
음식을
나눠 먹는 건 또 뭐죠?
<laughs> 나눠 먹는 게 무슨가요?
잘 먹는다.
잘 먹어.
응.
너무 잘 먹어. 오빠 머리 어떻게 자를까?
아예 투블럭처럼.
투블럭.
처럼.
투블럭.
응.
그지?
응.
예쁠 것 같지?
응.
동주 어때? 투블럭. 그 표정은 뭐야?
그냥 전체적으로 짧은 거.
유시진 대위 같아.
작년에 아니.
아, 엄마!
유시진 대위 같아.
작년에 아니.
아, 엄마!
왜?
내 얼굴에 하면 망해요.
왜 네 얼굴에 하면 망해?
망해!
왜 유시진 대위 약간 그런 거 아니었니?
엄마 댓글 조심해.
어? <laughs> GD 헤어스타일, GD 헤어스타일.
지디머리로 깎아주세요.
GD 머리로. GD 스타일로 해주세요.
아니야, 안 돼.
왜 안 돼?
몰라, 안 돼. 그냥 되게 짧게 깎아달라 하면 안 될까?
투블럭 어떡해? 투블럭 어떡해?
뭘 어떡해?
아니 내가 말 어떻게 하길 바라는데.
이모한테 언니한테 물어보자.
진짜 우리 가족 왜 저러?
남자애들은 머리 이렇게 뜰 수도 있으니까 투블럭하면 훨씬 좋을 거예요, 손질하기.
엄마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투블럭을.
나는 뭔가 좀 한번.
획기적인 스타일로 좀 변화를.
아니 그리고 동주가 작년까지는 추리닝만 입고 다녔어.
아, 진짜야?
네.
언니, 동주 머리 이렇게 짧게 자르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이렇게 투블럭 해보고 싶은데, 나는 이렇게 투블럭 해보고 싶은데, GD 머리 막 이렇게, GD 머리 막 이렇게. 동주는 그냥 약간 짧게 하고 싶다 그러고 그냥 모르겠어. 얘기해봐.
난감하네.
<laughs> 동주를 잘 아니까.
매년 해왔던 곳이라.
내가 저런 주문을 하니까 <laughs> 웃나 봐. 응? 어? <laughs> 너 어떻게 할래?
몰라.
<laughs> 응? 이게 이렇게 투블럭을 하면 여기 완전 미는 거니? 아니 그 GD 머리 하면은?
밀어야 돼. 네, 밀어야 돼.
너 그거 감당할 수 있어? 너 네 생각은 어때?
밀어봐요. 안 밀어가지고.
응?
한번 해봐, 방학인데. 한번 해봐, 방학인데.
또 악마의 소리.
그래, 방학인데 뭐 해보는 거지.
그래, 좀 길잖아 금방. 방학이니까 이게 좀 조금 늦었는데 지드래곤이 하는 머리 막 이런 거 해주고 싶었어요. <laughs>
이상하게 보일까 봐. 바가지 머리처럼 되면 어떡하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될까 봐 걱정됐죠. 이 꼴로 다니는 건 저니까. <laughs> 엄마야 뭐 자기 머리 아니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결심했어.
그래, 그래, 해봐, 해봐, 해봐.
해볼까요? 방학인데. 해볼까요? 방학인데.
한다?
네.
해봐.
자를게요.
갑니다. <laughs> 간다. 오.
너무 웃기다.
제일 긴 기장.
제일 긴 거.
느낌 되게 이상해요, 바리깡.
너 바리깡 처음 해보지, 동주야.
바리깡 처음 해봐. My God. <laughs>
안 보여?
우와.
시원하지?
생각보다 안 짧은데?
안 짧어. 그러니까
잔디일 줄 알았어.
<laughs> 잔디 같아.
아이고, 주영이.
주영이 뭐해?
주영이 머리 안 잘라요?
아, 주영이도 자르는데 다듬는 정도?
응.
아, 왜 이렇게 쓸쓸한 분위기 깔아주는 거예요?
어.
왜냐면 아들만 챙긴다.
아니, 눈빛이 그래, 주영이가.
응, 오, 어떡해, 어떡해.
나쁜 사람들이네. <laughs> 정말.
야, 주영아, 너 나랑 놀자.
<laughs>
이모 좋아한다 하잖아.
주영아, 이모네로 와.
아니, 나 진짜.
야, 또 갈랐다, 갈랐어.
우리 저렇지 않은데.
악마의 편집이야.
악마의 편집이다.
<laughs>
<laughs> 참나. 나쁜 엄마 만들고. 아이고.
어떤가요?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나 이거 얼굴하고 머리카락 형이 합치니까 표고버섯 같아. 표고버섯 같아.
옆에선 귀여워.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예뻐.
언니!
어머.
언니!
어머. 내가 진짜 미쳤었나 봐요.
이거.
저 왜 했을까?
염색?
어? 그 시간을 뭘 아낀다고 저걸 했을까요?
잘했어요. 시간 아끼는 게 좋죠.
됐대.
됐어? 다 됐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아, 귀엽다, 동주야. 동주야, 넌 어떻게 뭘 해도 모범생 같지? <laughs> 예뻐, 예뻐.
됐대, 어때?
응. <laughs> 아, 엄마랑 사진 찍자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말이 아니다. 안 되겠다. 너만 찍어서 아빠한테 보여줘야겠다. <laughs> 네.
아빠는 보고 뭘 하세요?
사진 찍어서 보여줬어요.
응.
그랬더니 뭐 처음에 주영, 동주 GD 머리 했어? 했더니 GD 머리? <laughs>
아, 지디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지드래곤? 그래서 그렇다 그랬더니 뭐 해도 멋있다고 뭐.
좋은 얘기.
네. <laughs>
어우, 어떻게 저렇게 잘랐는데 더 모범생 같아.
그쵸?
어.
내가, 나도.
주영이 살짝만 다듬었나 봐요.
네. 아, 우리 주영이도 예쁘다.
어.
다듬어서.
머리들이 그냥 보송보송해졌어요.
네.
단정해졌네. 머리 자르니까. 어머 세상에 엄마랑 닮았어 저렇게 또.
진짜?
응.
나 옆자리 앉아.
아, 옆에 와. 이야.
와우.
주영아, 머리 자르고 나니까 배고프지 않니?
응. 어.
아, 오빠 이 샌드위치 줘서 보낸다고 까먹었다. 아까 그 비프.
우리가 먹자.
우리가 먹을까? 너 아까 다 먹었어?
배고프다. 응.
크림빵 먹을까? 크림빵 먹을까?
우리 오늘 뭐 사?
우리 뭐 살까?
난 내 팔토시.
팔토시. 야, 팔토시 어디서 팔지?
팔토시. 팔토시. 토시.
팔토시. 야, 근데 이거 진짜 아빠 거 하면 되는 거 아니니?
헐었을 거 아니야.
어차피 일하면 헐어.
그때 가서 헐게 할게.
이게 헐도록 열심히. 어디지? 잠깐만. 이건가?
어머머머머.
어디? 어디?
어머.
반바지?
응.
어머, 추워 죽겠는데 어떻게 저러고 다니니?
뭐야?
정말 막내다 얼어 죽겠다. 오빠한테 카톡 왔어.
배고파?
아니? 팔토시 사달래. 팔토시 사달래.
그제 사야 돼.
그게 그렇게 필요한가 보지?
응. 응.
알았어.
아들한테는 단번이야. 단번에. 알았어.
정말 서운한 거야. 아들한테는 단번에라고 하잖아요.
그러게 지금 나쁜 엄마다.
보다 보니 이게 악마의 편집이 아니었네.
제가 잘못했네요. <laughs> 아, 추워.
오! 70%.
야, 세일한다.
엄마 원하는 거 아니야? 예.
<laughs> 내가 원하는 거야. 아, 추워.
있을까?
여기 팔토시 있을 것 같다.
그럴까? 언니 여기 혹시 여름 옷 같은 거 있어요? 여름 옷은 아예 없대.
반바지, 그러니까 아니면 긴 바지 좀 얇은 건 없어요?
긴 바지 얇은 거.
네. 아, 팔토시.
팔토시 같은 거. 팔토시도 없어요. 팔토시도 없어요.
오늘 그냥 구경해야겠다. 너무 여름 옷이 없어.
뭐 샀어요 그래서?
뭐라도 하나 사고 싶은데.
우리 주영이는 끊임없이 뭐를 사달래. <laughs>
아들 옷도 본다.
아니, 동주 패딩이 여기가 찢어졌어요.
꼬매 입히세요. 꼬매 입히세요.
오, 예쁘다. 야, 생각보다 예쁜데?
자기 옷인데 사이즈 딱?
그치. 야, 이거 예쁘다.
얘도 얘도
생각보다. 예쁘다. 생각보다.
와, 쟤는 바로바로 집는다.
아, 가방은 안 되거든. 가방은 안 돼. 아, 가방은 안 되거든. 가방은 안 돼. 안 돼, 안 돼. 가방은 지금.
여자냐.
여잔가 봐, 진짜.
애기 데려가야지 또 저 애기.
가방이 좀 낡아야 사는. 아, 책가방인데. 예. 아, 얼마에 한 번인지 모르겠지만 동주는 3년 동안 썼어요. <laughs> 주영이 그럴 순 없겠지. 근데 1년에 한 번씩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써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가방을 진짜 드는 걸 안 좋아해요. 근데 요즘에는 들어야 할 필요성을 좀 느껴가지고 학교 책가방 있는데 학교 책가방을 밖에서도 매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그냥 메고 다닐 그런 아무거나 하나 그냥 사고 싶었는데 엄마는 진짜 신기해요. 엄마는 안 사줘요. 한두 개 이상 안 사요. 기적을 바랬어요. <laughs> 얼마지? 나 나중에 용돈 모아서 사야지. 35,900.
35,900원?
쌈.
근데 이거 뭐 하려고?
그냥 갖고 다니려고. 난 옆으로 가는 건 불편해서 못하겠어.
네 용돈 모아서?
일주일에 10,000원이야.
유선 씨 가방 몇 개예요?
많지 뭐.
많은데 저도 그렇게 자주 사진 않아요. <laughs> 진짜. 진짜야.
명품인데 지금까지 들고 있는 거야, 그죠? 옛날 명품.
지금까지 들고 있는 것도 있고 난 진짜 아까 백 바꾸면 고생해. 그래서 잘 안 바꾸잖아.
자꾸 옮겨놔야 되는데 뭐 하나씩 빠뜨리니까.
아, 근데 주영이 마음도 이해는 하는데 다 사줄 순 없지 않아요?
근데 오빠하고 또 다르니까 여자아이니까 좀 신경 좀 더 써줬으면 좋겠어.
네.
우리는 되게 웃겨. 서로 남의 자식한테 신경 써주라고 막 구박해.
그러니까.
와.
맞아. 난 주영이 편.
그럼 뭐 나도.
<laughs>
얘 뭐야?
이런 거, 야, 이런 게 난 거 아니냐?
에코백. 에코백이다.
니네.
난 편한 게 최고야. 채찰.
에코백 조만간 엄마 만들어줄 수도 있어. 에코백 조만간 엄마 만들어줄 수도 있어.
엄마 진짜 알뜰해요. 저희 엄마가 충동 구매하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딴 거 절대 안 사요.
그 전에는 그냥 통장에 있으면, 내 통장에 있으면 써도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별 개념 없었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결혼하고 나서 <laughs> 남편의 영향인가? <laughs>
그게 결혼하면 달라지더라고.
아, 나 된장녀 나쁜 거더구만. 나 된장녀 아니야.
이제 알았어? 언니 나쁜 여자였어.
야, 그건 누가 막 사주는 거 좋아하는 거라며. 나 그런 건 안
아, 그래요?
아니야.
좋아해.
된장녀가?
언니 돈으로 사도 된장녀야.
아니야?
명품 좋아하는.
아니, 명품 막 좋아하면 된장녀.
그 정도는 너 내 친구들이 너 찾아올지도 몰라.
아유.
아니랬어. <laughs> 내 친구들이 네가 막 그랬어.
무섭다, 갑자기.
네.
근데 어쨌거나 진짜 결혼하면 달라지는 거야.
응.
저도 90년도에 처음 명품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92년도까지 하고 졸업했어. 지금은 명품이 없어요, 솔직히. 옷도 우리 딸 티 하나가 뭐 십몇만 원이면 나는 한 6장을 살 수 있는 옷을 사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옷보다는 그냥 여러 벌 입고 잠깐 그냥 그러는 거?
근데 저도 우리 남편 청바지만 3번 기워다 줬어요.
요즘에는
아, 진짜? 그건 멋이야.
청바지를, 아니 근데 정말, 아니 기워 있는 게 이런데 이런 건데 이런데 다 떨어진 거를 그 입더라고요.
기어 입는 건.
그래서
멋있어. 나는
멋있어요. 같이 살아봐요. 진짜 갖다 버리고 <laughs> 싶은데.
아우, 인물이 깨끗하잖아요. 뭔들 입어도 명품 같지. 이건 구제처럼 만든 것 같지. 근데 어때요? 부부간의 이제 경제 개념?
남편이 좀 더 알뜰해요.
글쎄, 완전 고지식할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요. 되게 재밌는 스타일인데 알뜰한 편이에요. 예.
좋은 거죠. 근데 우리가 알뜰이라는 걸 되게 잘 알아야 되는 게 나는 알뜰하고 너도 알뜰해라라는 사람이 있고 나한텐 알뜰한데 또 가족들이 뭐 하는 거에는 프리한 사람이 있고 다 달라요.
그렇게 알뜰하다고 해서 그렇지. 또 품 크게.
조금씩.
근데
어떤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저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우리 공무원님.
<laughs> 진짜 너. <laughs> 아니, 저희는 둘 다 막 그렇게 연연하지 않기 때문에 뭐 갖고 싶은 거는 물론 가질 수 있지만 뭐 안 사줬다고 섭섭하지도 않아.
그럼 형부 같은 스타일 하나만 소개시켜주면 되겠어. 소개시켜주면 되겠어.
기승전 소개팅? <laughs>
야, 곧 소개팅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오빠 목폴라 당연히.
응? 무거워 힘들지.
아, 이런 거 예쁘다. 아, 진짜 자꾸 남자 옷 예쁘다 그래.
예쁘다. 아, 너 입기에 예쁘다고?
아니, 누가 입거나. 와, 이거 진짜 따뜻하다. 와, 이거 내가 입고 싶다.
야, 이거 괜찮다.
그지? 와, 이거 진짜 따뜻하겠다.
응. 응.
예쁘다. 내 기모에 이렇게 두껍고.
응. 얼마다?
근데 너무 두꺼워.
너무 두꺼워?
내가 원하는 건 좀 더 얇은 거야.
왜 네 걸 보고 있지? 어? 왜 네 걸 보고 있지?
얘 아까 산 거 입고 있는 거지?
응. 너무 웃기다.
잘 어울린다. 예쁘다.
오빠는 이거지?
<laughs> 오빠가 너 오빠한테 맞을 것 같아.
사실 남자들이 더 컬러풀한 게 이쁜데.
너는 승지시야.
맞아.
맞아.
응.
근데 이거는 세일 안 해요? 지금? 예.
이거는 세일 제품 아니에요.
이 후디 세일하는 건 없어요?
꼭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건 세일 안 해.
응. 그러니까요.
에이.
네네네.
세일해서. 세일도 하는 김에 저렴하기까지 하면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쁜데 비싸면 안 사고, 이쁜데 싸기도 하면 사고. 엄마 이거 이쁘지 않아?
어울리네. 어디 어디? 야, 그거 예쁘다.
그치?
어.
세일도 해. 세일도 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우리 딸. 아니, 그지? 야, 나 얘가 더 예쁜데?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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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하얀 끈도 포인트고?
나는
아, 솔직히 이게 더
세일한 거.
이쪽.
예쁜 것 같아.
그치, 세일 안 한 거.
어, 아, 봐봐.
세일 안 한 게 더 예뻐.
나 그거 예쁜 거 같아.
이쪽 게 더 예뻐.
<laughs> 이게 그렇게 예뻐?
아, 뭐 둘 다 뭐.
별로 차이 없는데?
네? 세일 하는데 별 차이 안 나요?
세일하는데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럼 저거네.
그러면 이거 사야 돼.
저거네.
그러면 세일하는 거 사야 돼.
세일 안 하는 제품.
아, 세일하는 게 더 비싼 거니까?
그렇지.
아, 그러네.
그렇지 않아요. 더 좋은 제품이었기 때문에 세일을 하는데도 지금 세일 안 하는 거랑 별 차이 안 나면 세일할 때 더 나은 퀄리티에 있는 걸
세일을 한.
맞아.
득템해야지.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아, 그 복잡해졌어 지금 머리가 갑자기.
티 하나 사는데.
그러니까. 나 배웠어, 나 배웠어, 배웠어, 배웠어.
세계 정상회담하는 줄 알았어. 너무 몰입했어.
이건 왠지 되게 멋쟁이 어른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이게 더 예뻐? 알았어. 그러면 이게 더 모던한 원단이니까 이걸로 해주자.
그래.
그치? 이게는? 오케이. 그래서 이거 갖다 놓자. 응. 가자.
가자.
다 샀지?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어.
우리 지금 집에 가? 토시 사야 되는데.
팔토시도 없는데. 아, 토시는. 그건 아, 인터넷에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계산 어떻게 하지?
이거 여기서 해야지.
이거 있으면? 택 떼가지고 계산하나?
이거 계산 여기서 해야 되죠. 왜 얘만 세일을 안 해요? 신상인가 봐. 신상. 늦게 가서 안 오나 보다.
지쳤어.
나 너무 피곤했어, 저 때.
난 너무 이해해요.
그죠?
돌아다녔잖아 또.
맞아요.
아, 나도 아픈다. 어떡해.
나만 그동안 너무 피곤했어. <laughs>
주영아 다 넣었어? 이제.
뭐 9시인데 벌써 졸려.
나 왜 이렇게 졸리지? 어제 못 자서 그러나?
어제 왜 못 잤어?
어제 늦게 잤어.
왜?
어제? 몰라.
태국 가면 엄마 아빠는 자유야.
응. <laughs> 아니, 엄마 아빠가 뭐가 자유야. 아들, 딸이 봉사 잘하고 있나. 밤낮으로 걱정을 하면서.
<laughs> 우리 놀러 다니면서 잘 다닐 것 같은데?
<laughs> 맞아. 그러니까 다치면 안 돼. 오빠는 작년에 배탈 나서 살도 쏙 빠지고.
살 빠졌잖아.
아니, 니네가 다치거나 막 배탈 나거나 그러면.
우리가 다쳐서 중간에 오는 일이 없게.
그렇지. 엄마 아빠가 잘 놀러 다닐 수 있도록 다치지 마. 애들 지금 이제 사진 오거든요. 너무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다. 어떻게 보면 학교 공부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맞아.
애들 뭐 자기가 정말 노력하고 나누고 이러는 거 진짜 배우고 오는 거잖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주영이가 처음 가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잘 지낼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
예.
조용히 잘할 것 같아.
겉으로만 투덜이지 사실 속은 더 꽉 차갖고.
맞아. 얼마나 마음.
음.